세 번째로 보여드릴 자세는 쟁기 자세입니다. 자, 이 자세를 하시면 목과 어깨가 시원하게 늘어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일단 매트에 누워주실게요. 자, 누워주신 상태에서 손바닥은 매트를 향해 놔주실 거예요. 자, 그대로 발끝을 포인으로 바꿔주시고요. 천천히 다리를 위쪽으로 들어 올려줍니다. 자, 구십 도 들어 올려주신 상태에서 발끝을 머리 뒤쪽으로 쭉 보내주실 건데, 어, 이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일단은 해볼게요. 일단은 내 복부의 힘으로 천천히 보내서 발끝을 넘겨주시고요. 잘 안 되시는 분들, 힘드신 분들은 구십 도에서 머물러 주신 상태에서 엉덩이를 받쳐주실 거예요. 받치고 손이 밀어주며 위쪽으로 올라가 주셔도 괜찮아요. 자, 가능하신 분들은 양손을 아래쪽으로 보내서 깍지를 끼워 놓고 계시고요. 힘드신 분들은 등을 짚어내 주십니다. 자, 그리고 발 앞꿈치를 콕 찍어내 주실 거예요. 자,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이 동작을 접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자극이 아마 이 등 전체까지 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자세를 하실 때는 웬만하면 공복 두 시간 후에 하시는 게 좋아요. 뭔가를 섭취한 후에 바로 하면 조금 속이 더부룩할 수 있어요. 다시 숨 마시고 천천히 내쉬어줍니다. 그대로 다시 손바닥을 매트로 떨어뜨려 내주시고요. 천천히 다시 내려오실 거예요. 자, 척추 하나씩 하나씩 순서대로 떨어뜨려 내주실게요. 그리고 다리도 아래쪽으로 천천히 떨어뜨립니다. 이때 복부의 힘도 좀 필요해요. 자, 떨어뜨리셨을 때 골반 한번 들었다가 바닥으로 떨어뜨리고 손등을 바닥으로 송장 자세에서 휴식해 주십니다. 자, 이 자세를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손바닥을 매트로, 다리는 모아주시고요. 발끝을 포인으로 바꿔주십니다. 자, 그 상태에서 다리를 구십 도 들어 올려내주시고요. 복부의 힘으로 천천히 밀어내세요.
자, 이게 은근히 힘들어요. 그 상태에서 발 앞꿈치를 콕 찍어주고 양손은 깍지를 끼워서 바닥을 짚어주십니다. 힘드신 분들은 손으로 등을 받쳐주시면 돼요. 자, 여기에서 호흡을 삼 회 정도 머물러서 해주시고요. 다시 손바닥을 매트로 짚고 등을 하나씩 하나씩 말아내시면서 내 자리로 돌아오시면 돼요. 천천히 내려놓을게요. 자, 골반 넓이로 넓혀서 바닥을 떨어뜨려주고 손등을 바닥으로 떨어뜨려서 송장 자세에서 휴식합니다. 자, 여기까지 쟁기 자세였습니다.